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육십육 회 조건분석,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필출 구간과 더불어서 출현 타이밍에 걸려있는 구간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과 함께 여러분들이 꼭 대박 주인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천백육십오 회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 세 개 구간이었습니다. 신규 구간 이십이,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구간과 더불어서 이 회째를 맞이했던 구간 삼 번, 사 번, 오 번 구간, 그리고 삼 회째를 맞이했던 오 번, 육 번, 칠 번 구간, 이렇게 세 개 구간이었었고요. 세 개 구간 중에 출현 가능성 각각 살펴보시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삼 회째를 맞이했던 구간 오 번, 육 번, 칠 번 구간에서 육 번과 칠 번 이렇게 이수가 출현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되다가 출현을 보인 경우라서 연속 출현 가능성 충분히 대비하시라고도 말씀을 드린 가운데 지난해 연속 출현 이어져 갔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될 구간, 우선 지난 회차 출연하지 못했던 신규 구간으로서 이번 회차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기본 체크는 꼭 하셔야 될 그러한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구간에 대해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체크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난 회차 이 회째를 맞이한 상태에서 출연하지 못했고 삼 번, 사 번, 오 번 구간 이번 회차 삼 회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삼 회째를 맞이한 만큼 좀 더 비중 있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최근 지난 회차도 물론 이렇게 삼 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으로 이어졌지만 이전 회차에서도 삼 회째를 맞이하면서 필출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 분석을 계속해서 참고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회차 좀 더 신중하게 삼 번, 사 번, 오 번 바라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물론 전반적인 흐름 잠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삼 회째 출연하지 못하고 이렇게 사 회째 출연하거나 아니면 좀 더 길게 오 회나 육 회째 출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 회 이상 제외가 진행되면서 출연할 가능성보다는 삼 회째를 맞이하면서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높은 만큼 좀 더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접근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군데군데 이렇게 사 회 이상 제외되면서 출연을 보인 이력은 있긴 하지만 대부분 평균적으로 길더라도 삼 회째는 출연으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장기간 제외되다가 출연하기도 하지만 평균적으로 볼 때 좀 더 길더라도 삼 회째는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좀 더 여러분들이 비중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이 회째를 맞이한 상태에서 비록 출연하지 못했지만 이번 회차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는 꼭 하셔야 될 그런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지난 회차 보너스 번호 십칠 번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신규 구간, 전회차 보너스 볼이 중심이 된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이 참고할 구간이 세 개 구간이 되겠습니다. 신규 구간, 그리고 이 회째를 맞이했던 구간, 그리고 이번 회차 삼 회째를 맞이한 구간, 전체 대상수 구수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많게는 삼 수까지 가능성 열어두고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적용하시고, 그리고 각각 출연도 대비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회차 삼 회째를 맞이한 구간 삼 번, 사 번, 오 번 구간에 대해서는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각 삼 연속 출연 이후 양세대 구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천백육십오 회 기준 신규 대각 삼 연속은 없었지만 기존 흐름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번 대각 삼 연속이 발생한 이후에 양사이드 구간 삼십오, 삼십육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지난 회차 오 회째를 맞이한 상태에서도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기본적인 체크는 꼭 하시고 살펴보셔야 될 구간이 삼십오, 삼십육, 사십 번, 사십일 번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대각 삼 연속이 발생하고 이렇게 이 회째 출연 이어져 갔지만 지금 오 회 연속 제외가 진행되면서 육 회째를 맞이한 상태가 되겠고, 지난 회차도 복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렸지만 잠시 지난 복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기간 제외되면서 출연으로 이어진 적도 있다는 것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렸었고요. 하지만 평균적으로는 좀 길더라도 분홍색 구간 이렇게 사 회째 출연으로 이어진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도 회색 구간으로서 좀 길게 제외되다가 출연을 보이기도 했지만 대부분이 바로 출연 아니면 이 회째 출연을 보이거나 이 회째 출연을 보이거나 아니면 좀 길더라도 쭉 보시게 되면 쭉 보시면 대부분이 삼 회 안에 출연으로 이어졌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가끔씩 이렇게 길게 제외가 진행되면서 출연을 보였고, 좀 길게 어, 진행된 경우 이렇게 사 회째 출연으로 이어졌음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색 구간으로 장기간 제외가 진행될 가능성은 미비하기 때문에 대부분 사 회 안에는 출연으로 이어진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하지만 이미 회색 구간으로 접어든 상태에서는 항시 여러분들이 출연 대비하시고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삼십오, 삼십육 번 그리고 사십 번, 사십일 번 구간 한 번 더 여러분들 신중하게 체크해 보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이번 회차 필출로 이어질지 않을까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 비중 있게 검토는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난 회차 대각 삼 연속 후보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으로 이어지는 십팔 번에 대해서도 체크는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신규 대각 삼 연속이 발생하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도 기본적으로 삼십오, 삼십육, 사십 번, 사십일 번 여러분들 체크하시되 이번 회차 대각 삼 연속 후보 십팔 번, 십칠 번, 십육 번, 십육 번 여러분들 한 번쯤 체크는 해보시고요. 그리고 또 삼십구, 삼십팔, 삼십칠 번 대각 삼 연속 후보 삼십칠 번에 대해서도 기본적인 체크는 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양사이드 구간 삼십오, 삼십육, 사십 번, 사십일 번 구간 필출 가능성의 무게를 두고 일 다시 이 접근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도 대각 삼 연속 후보 삼십칠 번과 십육 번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징검다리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천백육십오 회 기준 여러분들이 참고하셨던 구간 두 개 구간이었습니다. 먼저 이십사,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육 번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이 회째를 맞이했던 징검다리 구간으로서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번 구간이었고 지난 회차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이수가 당번 출연했습니다. 역시 빨간색 구간에서 출연 가능성 조심스럽게 여러분들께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난해 이 회째를 맞이했던 빨간색 구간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이렇게 당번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간, 비록 파란색 구간이었지만 계속 관심을 두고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가운데 칠 번, 팔 번, 구 번 구간에서 칠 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복돼지 회원님들께는 추천 삼 수 중 칠 번을 추천드리기도 했는데요. 잘 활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는 두 개 구간에서 각각 칠 번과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이렇게 삼 수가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출 구간으로서 잘 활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징검다리 구간이 한 개 구간밖에는 없습니다. 십육 번, 십칠 번 그리고 십팔 번으로 대각 삼 연속이 진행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징검다리 구간으로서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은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빨강색 구간, 신규 구간으로서 한 개 구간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물론 백 퍼센트 바로 출연으로 이어진다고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지난해도 언급드렸듯이 빨강색 구간에서 출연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 흐름 잠시 보시더라도 이렇게 빨강색 구간, 신규 구간 바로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어, 꽤나 높다는 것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출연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이 회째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 역시 높기 때문에 이번 회차부터 여러분들이 좀 더 비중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이번 회차 한 개밖에 없는 신규 구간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구간 기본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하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출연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제외될 수는 있겠지만 이왕이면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면서 우선적으로 검토해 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한 번쯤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필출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천백육십오 회 필출 구간, 신규 구간 이십이 번에서 이십칠 번 구간, 이십칠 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천백육십사 회 발생했던 필출 구간으로서 지난 회차 이 회째를 맞이하면서 육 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두 개 필출 구간 각각 필출 가능성 내다보시고 일 수에서 이 수, 많게는 삼 수까지 가능성 열어두되 우선적으로는 일 수에서 이 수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난 회차 이렇게 육 번과 그리고 이십칠 번 각각 필출로 이어지면서 필터 범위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천백육십육 회를 맞이해서 필출 구간, 신규 구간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회차는 신규 구간으로서 사 번에서 구 번 구간, 사 번에서 구 번 구간, 그리고 나머지 한 개 구간은 이십오 번에서 삼십 번 구간, 이렇게 해서 두 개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각각 구간 필출 가능성 무게를 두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우선적으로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 회차도 각 구간별 일 수에서 이 수, 많게는 삼 수까지 가능성은 열어두되 우선적으로는 일 수에서 이 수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에서 구 번 구간 역시 일 수에서 이 수 우선적으로 적용하시고, 그리고 이십오 번에서 삼십 번 구간 역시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지난 회차 복귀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대부분 바로 출현, 신규 구간으로서 바로 출현으로 이어진다는 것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하셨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구간으로서 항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접근하셔야 될 부분이고, 비록 바로 출현하지 못했더라도 이 회째 출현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은 만큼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번 회차 신규 구간부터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검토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각 구간별 기본 일 수에서 이 수, 많게는 삼 수까지 바라보되 우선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개 구간 각각 필출로서 여러분들 적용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백육십육 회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다양한 자료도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신족박, 소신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게 약속드리겠습니다.